급식소의 배기 성능 개선이 어려운 이유는 설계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어떻게 뭔가를 비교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종전에 이제 급기와 배기를 집어넣고 강한 배기력과 적정한 급기력에 맞는 완성된 급식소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 급식소를 견학해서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기준대로 급식소를 변화하거나 또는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한 그 설계 기준에 의해서 개선이 된 학교가 필요하고요. 그 학교 현장에 관련되어 있는 설계와 설계 기준들, 그리고 정합 기준, 덕트 sizing하는 기술들, 그리고 송풍기를 선정하는 기술, 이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지금 현재 급식소의 설계 문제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해야 하는데, 현재 그렇게 대표적으로 샘플링 되어 있는 학교가 없다는 것이 아마 그 급식소의 어떤 솔루션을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급식소 설계에 있어서 주안점이요. 그 주안점은 저희들이 일단 배기력 상승을 먼저 따지고 있습니다. 종전의 후드를 덕트 경로를 판단을 해서 기름 라인과 비기름 라인으로 주로 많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구성 라인에 의한 송풍기 용량을 먼저 설계 기준으로 판단을 해보고요. 두 번째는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덕트 경로가 충분한 공간을 갖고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송풍기가 적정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그 사용하는 용량에 맞춰서 덕트를 역으로 sizing해서 기존의 후드를 어디까지 활용을 할 건지를 판단한 다음에 나머지 부족분은 새로운 경로 라인으로 빼게끔 이렇게 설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국 배기 설계에 대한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무엇을 설계할 건지를 판단해야만 급식소가 얼마 정도로 개선할 건지 판단이 서게 되는 거죠. 종전급식소 고용노동부 가입 기준에 의한 설계 기준대로 했었을 경우에는 거의 2배나 2.25배 정도의 배기가 엄청 커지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그 기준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요. 오로지 배기로만 모든 것들을 해결하다 보니까 발생되는 문제입니다. 적정한 배기 능력과 급기의 밸런스를 맞추면 굳이 종전처럼 배기 능력을 키우지 않고도 종전 설계 영역에서 충분히 해결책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덕트를 결정하는 결정 방식이 4에서 5m/s인데요. 저희들은 주로 침강 속도, 그러니까 덕트 내 이물질이 끼지 않는 8.3m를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뽑다 보니까 종전 덕트보다는 덕트 크기가 좀 작아지면서 종전에 좀 작았던 부분들 구제할 수가 있고요. 주로 그 배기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때 신경 쓰는 것이 바로 정압입니다. 정압은 보통 40에서 45mm AQ 기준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의 적정성을 가지고 판단해서 배기 능력을 상승하게 만들고 있고요.
개구면에 0.5나 0.7m/s로 맞춰졌을 경우에 고용노동부 가이드 기준에 의해서 배기력은 상승할 수 있으나 오히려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단계로 배기력을 상승시켰을 때 만족도가 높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만족도가 높은 곳에 적정한 급기를 공급함으로써 배기와 급기의 자연스러운 밸런스를 이용해서 환기 개선 효과와 쾌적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급식소의 유해 환경의 주안점의 문제였던 거는 아마 가스를 사용하는 점화원 때문에 그런 것으로 판단합니다. 주로 이제 그쪽에서 발생되는 거는 공기량이 부족하면 CO라고 하는 일산화탄소가 발생이 될 거고요. 공기가 충분하면 CO2가 발생이 돼서 실내 환기를 오염시킬 수밖에 없는 것이 가스 열환식 주방기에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결국은 그 CO나 CO2를 해결하고 나면 결국은 이제 조리흄에 관한 문제인데요. 조리흄을 해결하는 방법은 배기력과 함께 적정한 급기압을 통해서 빠르게 배출시키고 확산이 이루지 않도록 하는 급배기 고정압에 대한 정압에 대한 밸런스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설계상에서 주안점으로 보고 있는 건 바로 그 송풍기 업그레이드 항목과 그 다음에 덕트 크기, 덕트 경로를 통해서 종전의 배기를 어떻게 재활용할 것인지를 판단하고 판단된 그 재활용을 가지고 라인을 하나 증설하거나 두 개를 증설해서 배기력이 상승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공사 전에 후드 성능 자체 점검을 통해 가지고 각 후드별 그 고용노동부에서 기준하고 있던 0.5나 0.7m/s 기준으로 후드를 성능을 개선하고요. 그 개선된 성능을 가지고 솔루션 어떻게 배기력을 증가시키고 급기를 어떻게 포진시킨 다음에 그 후에 성능을 다시 측정을 해서 실제로 전과 후의 비교를 통해 가지고 후드가 얼마나 개선됐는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들이 배기 성능 플랫폼이라고 하는 양식으로 분석지를 만들어서 현재 분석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요 건에 대해서 했던 거는 지금까지 총 53개 정도의 후드 성능 개선을 완료했고요. 이미 그 전에 고용노동부 가입 기준이 왔었을 때 지금 이렇게 맡았던 기준을 가지고 동일한 솔루션을 제공해 왔기 때문에 실제로 요 당면의 문제는 상당히 많은 양을 해결해 왔고요. 또 그렇게 해서 설치한 학교 일선의 현장에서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고 또 그쪽에서 쓰고 있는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판단이 섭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 단위로 급식소에서 문제를 갖고 있는 것은 첫 번째, 배기 능력에 대한 설계 기준이 고용노동부 가이드 기준을 했었을 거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과, 두 번째 또 거기에 적정하게 맞는 급기 시스템에 대한 도입, 급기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 또 소음의 문제가 있어서 그 소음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소음 기술에 관한 문제, 그리고 송풍기는 무조건 옥상으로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과다공사비가 나오기 때문에 1층에다 설치하거나 천장 속에 설치했었을 때 소음과 진동에 관한 기술들을 함께 항유해야 되고요. 또 덕트를 활용해서 외부로 인출하는 기술들, 또 급기를 적정하게 시스템화 시켜서 그대로 시스템하는 기술들 여러 가지가 복합이 돼서 기술이 상당히 높은 난이도의 솔루션들을 만들어야만 적은 비용으로 효과적인 공사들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53개 학교를 진행하면서 공사비가 대략 2200 이하 정도로 완료가 됐고요. 그 중에는 2200이라고 하는 수위 영역에서 해결하는 학교도 있었고, 그 수위 영역 때 학교의 입장이 좀 달라서 다음 단계로 쪼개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요. 대략적으로 약 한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선이면 지금 현재 급식소에 관련돼 있는 환기 개선이나 후드 성능 개선을 완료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면요. 첫 번째는 배기 설계 능력을 설계 기준에 의해서 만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정압에 대한 기준을 만들고, 세 번째는 덕트를 어떻게 크기에 맞춰 sizing할 건지에 대한 덕트 산출에 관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이런 것들을 후드 성능을 할 때 그 후드 성능에 점검할 때 매뉴얼을 통해 가지고 크기에 따라서 12분할을 할 건지 또는 면풍량을 측정할 건지를 매뉴얼화 시켜서 통일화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만들고 난 다음에는 실내 온도의 오염 지수인 CO와 CO2를 측정해서 실내 온도가 얼마 정도 오염이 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공사 전 후드 성능, 그 다음에 덕트 경로 파악하고 종전의 송풍기 양을 재설계한 다음에 어떻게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공사 후에 후드 성능 개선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후드 성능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하다는 판단이 쓰고요. 여기에는 배기와 급기에 대한 밸런스도 현재 몇 프로 정도 진행되는지, 그래서 쾌적성과 그 다음에 냉각 효과 이런 것들도 같이 동반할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새로운 플랫폼 양식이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이거는 이제 기회가 되면 저희들이 연구 논문화 시켜서 이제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공개만 하면 좀 될 수는 있는데 현재 그 공개가 좀 조심스러워서 공개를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